오늘은 삼 대 운동을 오랜만에 측정해 보겠습니다. 한 제가 반년 정도 삼 대 운동을 했었는데, 그러고 이제 조금 제가 가는 방향하고 많이 다른 것 같아가지고 또 육 개월 정도 지금 안 하고 있는데, 이번에 얼마나 늘었을지 모르겠지만 오랜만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제 백 킬로그램부터 본격적으로 해보겠습니다. 저번엔 백 킬로그램 옛날에 못했는데 오랜만에 하니까 회복이 돼서 그런지 되네요. 이번에는, 어, 좀 더 올려서 백십 킬로그램 해보겠습니다. 십 킬로그램 늘었어요. 안 될 뻔 했는데 제가 어떻게 해냈네요. 마지막 도전 하겠습니다. 쫄았어? 아니?
지금 성공했고 오 킬로그램 더 올려서, 아, 십 킬로그램 올려서 백칠십 도전해 보겠습니다. 지금 이제 데드리프트는 백칠십까지 했고,
와, 스쿼트 이백육십 나오면 삼대 오백이네.
그치,
이백이십?
백칠십에 백십에 이백, 이백팔십?
스쿼트 이백이십?
와, 응? 제가 스쿼트를 이백이십 치면은 삼 대 운동 오백을 찍습니다. <laughs> 스쿼트는 쉽죠? <laughs> 자, 스쿼트를, 스쿼트가 쉽다 했는데 사실 제일 못하는 게 스쿼트입니다. 그냥 싫어요. 그래도 한번 해볼게요. 제가 총 더해보니까 삼백구십이에요. 그래가지고 스쿼트 백 하고 끝낼라 했는데 조금 백, 사백은 찍자 해가지고 백십 도전해 보겠습니다. 실패할 것 같지만 해볼게요. 지금 아쉽게 사백은 못 채웠습니다. 다음에 또 제가 오백 찍으려면 한 몇 년 있어야 될 것 같은데 오 년? 오 년 뒤에 또 도전해 보겠습니다. <laughs> 어, 오늘 이렇게 삼 대 운동을 혼자 간단하게 측정해 봤는데 만족스럽진 않지만 그래도 저번 자-, 반년 정도 전보다 늘어가지고 뭔가 신기합니다. 음, 봐주셔서 감사하고 또 오 년은 아니고 한 반년 정도 맨몸 운동만 할 것 같은데 계속 음, 또 느나 반년 뒤에 또 느나 안 느나 다시 측정해 볼게요. 어, 봐주셔서 감사하고 다음에 더 재밌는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.